안녕하세요. 이동준 장기의 이동준 프로기사입니다. 제가 오래간만에 또 엠게임에 들어가서 장기를 한번 더 봤습니다. 이번에는 엠게임 3단 분이시네요. 엠게임 3단 분께서 초를 잡으셨고, 네, 기마죠. 기마를 잡았고, 제가 한을 잡았습니다. 저도 이제 기마 포진을 두었습니다. 자, 네. 첫술 역시 정수를 접어줬고, 저도 뭐 접어주고, 네. 네, 정현포진 두는 것 같네요. 저는 뭐 정현포진보다는 뭐 이렇게 막아 나가는 것도 있는데, 뭐 삐딱하게 뭐 변형포진 한번 더 보겠습니다. 네, 변형포진 뒀고요. 네, 면포를 두었네요. 여기서 뭐 여러 가지 수순이 있는데, 마가 뭐 이렇게 나가서 포 다리를 얹어줄 수도 있고요. 네. 인공지능은 보통 이렇게 두지요. 그리고 최국수 포진, 네, 최국수 포진으로 이제 차가 한 칸 올라가는 수가 있고, 어쨌든 여기를 좀 풀어줘야 될 것 같아요. 왜냐하면은 포가 이렇게 덮어 씌울 수 있으니까요. 저는 근데 뭐 최국수 포진보다는 좀 답답해서요. 네, 차가 앞으로 나가는 수를 좀 이렇게 둬보겠습니다. 뭐 장군을 때릴 것 같은데 맞죠? 장군을 때리든지 방금 포로 이렇게 덮어 씌우는 수도 가능하고요. 뭐 쫄로 이렇게 미는 수도 가능해요. 차가 앞에 나왔으니까 뭐 어떻게 한번 응수타진을 한번 해보는 수가 있어요. 쫄로 이렇게 미는 수도 있고요. 근데 저는 뭐 장군 칠 것 같은데, 아, 네, 장군 치네요. 네. 장군 치니까 뭐 당연히 뭐 궁이 트는 수도 있어요. 장군 쳤을 때 궁이 트는 수가 있어요. 그래 이제 농포전을 하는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저는 이제 면포를 두는 수를 선호하죠. 면포를 두니까 뭐 상이 나가겠죠. 네, 상이 나가서 네, 병 걸고, 이건 뭐 합병을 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. 네, 합병을 해주고, 바로 치네요. 아, 네, 바로 쳤어요. 여기서는 사실 이제 여러 가지 수순이 있어요. 여기서 참 중요한데, 자, 차가 앞으로 나오고 이제 최국수 포진 비슷하게 뒀어요. 중포를 두는 방법도 있습니다. 여기서 중포를 두는 방법도 있고요. 또 이제 뭐 차가 이렇게 나가서 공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. 차가 나가면 아마 상이 나오겠죠. 그리고 견마를 아마 찰 겁니다. 네, 그렇게 두는 방법도 있고요.
제가 봤을 때 차가 나가는 게 제일 좋아요. 이 국면에서는. 초의 입장에서 여러분들께서 이 포진을 만났을 때는 이상하게 요즘에 보면은 이게 상으로 병을 치시는 분들이 많아요. 70% 정도가 상으로 병을 칩니다. 여기서 70% 정도 상으로 병을 치는데 결국에는 이게 점수장기지 않습니까? 점수장기 하에서는 네, 좀 후수에서 좀 유리하다. 이게 잘 먹히는 수법은 아닌데 일단 치고 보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. 근데 제가 추천드리고 싶은 수는 차가 앞으로 나간 다음에 상이 나가잖아요. 그러면 쪼를 한 칸 밀어서 이 차를 한번 쫓아보는 것을 좀 추천드리는 바입니다. 여러분들께서 꼭 좀 이런 장면이 많이 나와요. 기마 대 기마 대국에서 요즘에는 이런 대국이 많이 나오거든요. 상대방의 정면 포진을 잘 안 두니까. 그러면은 상으로 이 병 치는 수수는 최고수 포진에서도 좋지가 않아요. 근데 최고수 포진보다 얘 좀 앞에 나왔기 때문에 그래도 친다는 건데 그것도 별로 좋지는 않습니다, 여러분. 근데 쳤어요. 네, 일단 쳤습니다. 쳤으니까 이제 뭐 싸움을 해야 되겠죠. 네, 일단 먹을 수밖에 없고요, 당연히. 뭐 당연히 차가 이제 옆으로 들어서서 뭐 포를 한번 노려볼 것 같네요. 네, 포를 노리죠. 여기서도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제일 첫 번째로는 포가 여기로 넘어가서, 네, 장군이 안 되니까 포가 여기로 넘어가서, 네, 포를 지켜주는 수가 일반적이고요. 좀 그게 안정적이죠. 근데 또 인공지능은 또 이렇게 두는 방법도 있어요. 장기도사, 여러분들 좋아하는 장기도사는 네, 마가 여기 나가서 네, 포 다리를 얹어주는 수도 있습니다. 그것도 유력한 수순이 될 수 있습니다. 저는 뭐 포가 이렇게 가서 안전하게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저는 뭐 장기도사가 아니니까요. 네. 자, 지켰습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초의 공격이 여러 가지가 있어요. 이 변화들을 이제 후수 입장에서는 다 알고 있어야 돼요. 제가 아마 나중에 시간이 되면은 포진 이론에서 알려드릴 예정입니다. 차가 여기 나가서 이쪽을 공략하는 방법이 있고요. 네, 이 묶인병을 공략하는 방법이 있는데 잘 안 되겠죠? 네, 이 차가 나와 있으니까요. 대에 뽑으면 되니까 잘 안 됩니다. 그러면 그나마 유력한 수법이 차가 이쪽 차가 나와서 이쪽을 거는 게 그나마 나은 거예요. 그러면 좀 여러 가지 좀 이게 후수 입장에서 한의 입장에서 좀 답답합니다. 그 때문에 이걸 치는 것 같은데 잘 되진 않아요, 사실상.
그러면은 여기서 차가 어디로 나갈까요? 아, 네. 역시 유력한 방법을 택했어요. 네, 이분께서는 상당히 그래도 이 포진에 대해서 공부를 좀 하신 겁니다. 상으로 병치는 변화도에 대해서 좀 공부를 좀 하신 것 같아요. 네. 이건 의미가 뭐냐면은 결국에는 차가 일로 가겠다는 거예요. 가면 병을 노리면은 차로 차대를 해달라는 겁니다. 근데 보통 차대를 하죠. 이런 포진에 대해서 연구가 안 되신 분들이라면은 차가 여기 나와서 병을 걸 때, 네, 보통 차대를 하게 됩니다. 그렇게 되면 이 병이 떨어져요. 이 병이 떨어질 확률이 굉장히 높아집니다. 그 때문에 상으로 병을 치는 수순을 감행합니다. 일단 궁을 트는 거는 절대 수순이에요. 그럼 차가 이제 이쪽으로 노리겠죠? 네, 노리면은 여기서가 굉장히 중요합니다. 굉장히 굉장히 중요해요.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 굉장히 중요합니다. 여기서는 수가 한 개밖에 없어요. 절대 수순 한 개밖에 없어요. 차가 이거 막으면 완전 바보 되는 거예요. 차가 여기 가서 박으면은 차대하자면 차대를 하고요. 그럼 병이 이게 밀죠. 그럼 비상이 나가게 돼갖고 병을 걸게 되면 이 병이 떨어집니다. 이 병을 피해도 이 차가 이쪽으로 나가고 병을 걸어보면은 지켜줄 수 있는 게 없기 때문에 결국에는 병이 떨어져 갖고 결국에는 초에서 유리하게 됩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건 뭐 무조건 이거는 병을 좀 아닌 것 같아도 병을 밀어주는 게 정수예요. 네, 이수가 정수입니다. 여러분. 차대를 하는 게 정수가 아니에요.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서 착각하는 게 뭐냐면은 차대를 합니다. 차대를 하고 이 병을 결국은 희생을 시킵니다. 결국에. 그래갖고 굉장히 불리한 장기를 하게 되거든요. 근데 그건 아니에요. 이렇게 해주면은 이렇게 해주는 게 다 다릅니다. 이렇게 해주면 이 병을 살릴 수가 있어요. 네. 떨어지지 않습니다. 이렇게 차대를 해줄 수밖에 없죠. 그럼 이거는 차대를 하죠. 네. 차대했을 때 살릴 수가 있는 게 뭐냐면은 지금 한이 둘 차례예요. 초가 둘 차례가 아니죠. 차대를 한번 먼저 했으니까요. 제가 이 병을 밀어서 밀면 됩니다. 이 병을 밀면은 지금 이 상황에서 병을 이렇게 밀면은 비상이 나가서 걸지 않겠습니까? 병을. 그럼 차가 나가서 지켜주면 됩니다. 네, 차가 지켜줄 수 있기 때문에 지금은 이게 안 죽어요. 자, 안 죽는데 제가 이게 실수를 했어요. 여기서 이 병을 밀어줘야 돼요. 상이 그냥 무의식적으로 나갔어요. 이러면 이거 죽거든요. 아까하고 똑같이 돼버려요. 차대하는 상황하고 똑같이 돼버립니다. 아까 이수를 주지 말고 제가 병을 이렇게 밀었다면은, 병을 이렇게 접었으면은 이 병을 접잖아요. 그러면 선수지 않습니까? 그럼 기상이 나가겠죠. 이 병을 걸겠죠. 그러면 차가 앞에 나와서 병을 지켜주면은 이 병을 지킬 수가 있습니다. 근데 제가 무심코 그냥 편하게 그냥 상이 나왔는데 이거 이러면 죽어요. 한 수 차이로 죽습니다. 네, 상이 나오니까 이건 뭐 살릴 길이 없죠. 지금 맞죠? 병을 그래도 이렇게 피해줬는데 이 죽죠. 네, 이렇게 해서 죽습니다. 네, 이렇게 하면 이게 살릴 길이 없지요. 맞죠? 그래서 죽는 거예요. 그래서 뭐 그냥 죽일 수밖에 없었고요. 네, 이렇게 되니까 뭐 초에서 굉장히 초반 포진은 유리하게 됐어요. 제가 실수하는 바람에 이렇게 두면 안 되는데. 그래서 저는 뭐 한번 상으로 양조를 먹어보자라는 심리에 따라서 네, 포가 이렇게 이동해서 농포를 했는데 이 수가 좋아요. 이 병이 없어진 다음에는 상이 이게 뜨게 돼갖고 이 사를 노리는 수, 사가 결국엔 사를 결국엔 제가 닫아야 되잖아요. 사를 결국 닫아야 되는데 상이 먹는다는 거죠. 이게 굉장히 허약해지거든요, 포진이. 이 상도 피하지도 않아, 사도 먹지도 않습니다. 사 닫아놔도 사를 안 먹고 있잖아요. 쫄로 이렇게 탁탁 밀면서 있잖아요. 계속 이게 놔두는 거예요. 그러면은 그게 무슨 효과가 있냐면은 제가 이 상이 뜨지를 못해요. 영원히. 이 기상 때문에 뜨지를 못하는 게 상이 말을 칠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못하거든요. 그래서 굉장히 답답한 모양이 됩니다. 상으로 살을 취해도 좋은 모양이고 안 취하고 그냥 가만히 있어도 굉장히 한의 입장에서는 굉장히 답답합니다. 그래서 이 병이 굉장히 중요하단 말이에요. 그래서 지금 제가 되게 어려운 대국을 지금 하고 있는 것 같아요. 실수를 하는 바람에 여기서 병을 하나 그냥 줬잖아요. 안 줘도 되는 것 같다 줬죠. 네. 그래도 병을 열었습니다. 안 취하는 거죠. 왜 안 취하냐면은 취하면은 이 상이 말을 노리는 수가, 말을 먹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안 취하는 게 좋습니다. 네, 차 내려오죠. 취하면은 상으로 양병 못 먹는다 이겁니다. 먹으면 상으로 이 말을 때린다는 뜻이에요. 그래서 계속 이 자리가 굉장히 안 좋습니다. 네. 그래서 일단 살을 못 때리게 해야 되기 때문에 저도 이게 상으로 양쪽 못 때리고 수비를 해야 돼요. 이런 식으로 수비를 했습니다. 네. 못 때린다는 거죠. 네, 이제 접겠다는 뜻이에요. 여차하면요. 이렇게 수비를 해주는 수밖에 없어요. 지금 제가 공격할 타이밍이 아니에요. 여기서도 뭐 초에서 뭐 당장 지금 공격할 건 없죠. 근데 유리한 모양은 갖추고 있는데 당장 공격할 거 없으니까 뭐 마가 올라가지 않을까요? 네. 아, 쪼를 당겨줬네요. 역시 투혼수습니다. 이것도 이 기상을 보호하겠다는 뜻이에요. 네, 차가 나왔죠.
이 상이 거슬린다는 거예요. 좀 빨리 쫓아내고 싶은 거죠. 이게 들어가주면 좋죠. 이 거슬리는 게 들어가달라 뜻이에요. 이 피해달라는 뜻인데 절대 제가 봤을 때 들어가는 사람 한 명도 없습니다. 대국하면은 너무 자리가 좋거든요. 상대방한테 너무 까다로운 자리거든요. 왜? 상이 움직이지를 못하기 때문에. 이 말을 항상 노리고 있잖아요. 그리고 살을 치는 것도 항상 노리고 있죠. 그래서 그대로 지켜줍니다. 이 두텁게. 진짜 이거 뭐 차로 상을 모을 수도 없는 거 아닙니까? 맞죠? 그냥 얼마나 답답합니까? 한의 입장에서 진짜 어려운 대국입니다. 네, 그러자 이제 이게 나가서 예, 거슬린다 이거예요. 여차하면 치겠다는 뜻입니다. 마로 상을 치고 쫄 하나 먹겠다는 뜻이에요. 거슬리니까. 근데 뭐 당장은 안 취하고요. 예. 한번 위협을 해보는 거죠. 가라 이겁니다. 근데 안 갑니다 절대. 예, 마가 올라가죠. 역시 안정적으로 이제 이 상태가 아주 좋다 이거죠. 공격 당할 게 없으니까 상대를 은근히 압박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저도 이게 좀 그래서 예, 병을 한번 올려봤어요. 이 병을 올린 이유가 뭘까요? 이걸 응수를 안 하면은 이 차가 좀 죽을 수가 있어요. 지금 응수를 안 하면 차가 왜 죽냐면은 가만 놔두잖아요. 뭐 궁을 내리거나 뭐 딴수를 두면은 마가 이쪽으로 나와서 차를 걸어보면 차 갈 데가 없어요. 여기도 못 가, 여기도 못 가, 여기도 못 가면은 쫄로 병으로 계속 밀어보기 때문에 차가 죽습니다. 응수를 해줘야 돼요. 네. 응수를 해줘야 되니까 갈 데가 여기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예. 갖고 뭐 상이라도 먹겠다. 이 수밖에 없는 것 같네요. 맞죠? 예. 이것도 근데 예고된 수순이죠. 위협하면서 예. 병으로 또 차기를 막았습니다. 차 또 피해야 되겠죠? 예. 또 일로 갔죠. 일로 가야지 살 수 있습니다. 그나마. 그러자 선수로 또 이게 상을 또 걸어보니까 아, 이 상을 그냥 제가 어떻게 어떻게 차를 위협하면서 네, 죽일 수 있게 됐어요. 네, 그게 다행입니다. 그죠? 마가 또 나왔는데 아, 이게 이마가 나오는 건 좀 제가 찬성하기 좀 힘든 것 같은데 차라리 중앙마가 나오는 게 낫지 않을까요? 중앙마가 나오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어쨌든 이 상은 떨어졌어요. 네, 좀 거슬렸는데 병으로 이게 먹게 돼갖고 아주 좋네요. 어떻게 둘까요? 뭐 이 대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저한테는 뭐 대하고 같이 대하고 뭐 먹으면은 뭐 괜찮을 것 같은데 아예 피하네요. 역시 네, 쫄병들은 피하는 게 유리하다는 뜻인 것 같아요. 그죠? 이게 계속 이게 상이 걸려 있는데 네, 그래서 또 한 번 또 병을 밀었어요. 야, 못 먹는다는 뜻이에요. 너 먹어봐라 이런 뜻입니다. 먹으면은 안 되죠. 먹으면은 퇴로를 차단하는 수가 있습니다. 네. 퇴로를 차단하는 수준이 있어서 좋지가 않아요. 포가 잘못하다가 네, 죽을 수가 있습니다.
그래서 제가 봤을 땐 여기서는 초에서 뭐 그냥 쫄병대를 하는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쫄병대를 해도 뭐 크게 불리하지 않거든요, 지금요. 네, 그게 나은 것 같은데. 쫄병대를 하는 게 나은 것 같은데. 아, 이때 또 마가 올라가네. 이건 좀 제가 봤을 때 좀 실수인 것 같아요. 이건 완전 실수인 것 같은데. 아까 쫄병대를 하는 게 나았던 것 같은데. 이거는 안 되죠. 네, 또 병이 또 이렇게 가니까. 이게 마가 갈 자리가 없죠. 마가 죽었잖아요. 맞죠? 네, 갈 자리가 없었어요. 아, 근데, 뭐 이건 되게 좋은 것 같아요. 마가 중앙마 갔다가 이제 포다리를 해줘서 포가 기포로 가갖고 이게 삐뚤 돼 있으니까, 아, 이게 노리겠다 이런 뜻이에요. 그래서 상당히 좋은 것 같은데 결국 네, 이 마는 떨어지죠. 네, 떨어지고요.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병이 왔다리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좀 거슬리는 기상도 없애고 마도 없앴어요. 네, 한의 입장에서 좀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근데 하나의 위험 요인이 있죠. 네, 이 포장에 의해서 좀 휘둘릴 수가 있어요. 상을 놓는데 이것도 잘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. 쫄로 병으로 지켜주는 것도 뭐 좋긴 한 것 같은데 좀 그보다는 좀 위협을 하면서 지키는 방법을 제가 한번 둬봐야 될 것 같아요. 네, 차를 노리면서 한번 지켰습니다. 네, 한번 버텨보기로 했습니다. 네, 이렇게 오늘 공격적으로 좀 지켰습니다. 아, 그 역시 장구를 치지요. 네. 여기서는 뭐 기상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 맞죠? 기상이 나오든지 뭐 병으로 막아주든지 뭐 일단 돌아갈 수는 없죠, 궁이. 포장에 그러면 차로 상을 먹어보니까요. 비상이 나오는 게 제일 무난한 것 같네요. 근데 일단 한번 병으로 이렇게 막아봤습니다. 좀 기상이 나오면 좋았는데 여기서 어떻게 막아? 일단 차가 피해야 돼요. 마가 걸었기 때문에 어느 쪽 피해줘야 돼요. 근데 피할 데가 한 군데밖에 없네요. <laughs> 네, 갔습니다. 근데 이게 은근히 막기가 까다롭네. 이렇게 두니까. 이제 당장 외통을 노리고 있죠. 근데 또 병을 막을 수가 없죠. 그냥 막는 수 안 돼요. 차로 먹어보면 되죠. 네, 이걸 못 먹으니까요. 포장 때문에. 그래서 일단은 뭐 4로 막았습니다. 그래서 안에 들어와서 어우, 네, 상을 먹으러 들어왔네요. 네.
좀 한에서 좀 약간 위인 것 같아요. 살리자고 하니까 좀 약간 옹색한 차로 막아서 뭐 지켜줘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좀 옹색하잖아요, 맞죠? 그래서 네, 포가 이렇게 들어왔어요. 이건 뭐냐 하면은 이게 먹으면은 차로 이게 상을 먹으면은 요 차가 이 중앙에 들어와서 내 면포를 걸겠다는 뜻이에요. 네. 그래갖고 좀 약간 노림수가 있는 거예요. 이건 좀 주고 노림수를 갖고 두는 거예요. 그래도 이게 먹을 것 같은데 맞죠? 아, 근데 안 먹네요. 이건 뭐냐면 이 중앙에 들어온 수를 본 겁니다. 네, 들어오면은 이제 사로 막겠다는 뜻이에요. 네, 방어를 한 거예요. 일단 상대는 방어를 한 거예요. 뭐 저도 뭐 방법이 없죠. 네, 지켜야죠. 저도 네, 상 지켜야 됩니다. 네, 다 이제 노림수가 없어졌죠. 그러자 이 쪼를 올렸어요. 뭐 두께 없어서 그런지. 그런데 여기서 여러분들 뭐 어떻게 두시겠습니까? 여기서요. 제가 한번 묘수를 한번 생각했습니다. 묘수를 그래서 묘수가 나올 것 같아요. 이 차가 초차가 좀 뭔가 좀 어정쩡하게 있지 않습니까? 맞죠? 그래서 묘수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. 네. 이 포가 지키고 있으니까 네, 틀어 막았습니다. 틀어 막으면서 말을 노렸어요. 네, 포로. 근데 좀 재방어를 해야 되겠죠? 결국에는 이게 뭐냐면은 이게 넘어가서 말을 살리려고 하면은 장군을 쳐서 뭐 궁이 피하든 사로 막다 할 거 아닙니까? 그러면은 포장을 쳐서 이 차를 죽이겠다는 뜻이에요, 여러분. 맞죠? 그러니까 뭐 마든 차든 뭐 하나 떨어질 것 같아요. 제 느낌상 잘못 받으면요. 마이든 차든 차는 갈 자리가 없죠, 별로. 예. 뭐 하나 떨어질 것 같은데 좀 까다로운 것 같아요. 초의 입장에서 방어가 어떻게 방어를 해야 될지. 제일 좋은 건 제가 봤을 때 쪼를 뭐 이쪽으로 가든 저쪽으로 가든 피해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쪼를 피하면 당장 수는 안 하잖아요. 뭐 장군 맞는 게 없으니까. 차장도 못 치잖아요, 마 때문에. 근데 또 이런 수가 있죠. 뭐 병을 갖다 또 이게 당겨가지고 뭐 또 다시 말을 노리는 수가 있어가지고 결국은 뭐 하나 떨어져요. 마가 떨어지든지 쫄이 떨어지든지 뭐 하나 떨어지게 돼 있어요.
근데 실전에서는 그냥 막아 나왔어요. 이거는 좀 뭔가 몰리는 게 싫다 이게. 뭐 어째 쫄이든 마든 떨어뜨리기가 싫고 다 살리고 싶은 거예요. 차도 살리고 마도 살리고 쫄도 살리고 다 살리고 싶은 거예요. 그러면서 공격하고 싶은 거예요. 지금 왜냐면 포로 포장 치는 수가 있잖아요. 이거 한 방만 딱 때려도 거의 굉장히 진영이 무너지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제 공격적으로 나갔어요. 그래도 나름대로 수읽기가 된 겁니다. 초 입장에서 제가 봤을 때는. 근데 뭔가 좀 오산이 있죠. 차가 떨어졌죠, 일단은. 네. 차 떨어졌는데 차가 초에서는 안 떨어졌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안 떨어졌다 생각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뭐 이거는 강대강으로 갈 수밖에 없죠. 네, 차장을 일단 불러봤습니다. 이거 어떻게 방어할까요? 까다롭지만 사로 박으면 안 되죠. 네, 장구 쳤을 때 여러분 사로 박으면 큰일 나죠. 네. 사로 박으면은 차 까다롭습니다. 차장을 치니까 사로 박잖아요. 그러면 포가 넘어가서 장군 치면은 차 떨어지죠. 그리고 그렇다고 궁을 밑으로 내려가도 포장 또 나오죠. 궁이 1로 도망가도 안 돼요. 1로 도망가도 차장 나옵니다. 포장 나옵니다. 차 떨어져요. 그럼 갈 데가 어디 있죠? 여기도 안 돼. 밑으로 가는 것도 안 되고 대각선 밑으로 가는 것도 안 되고 사로 막는 것도 안 돼. 야, 그러면 이거 수가 났네요. 벌써 수가 났네요. 수가 났어. 맞죠? 차는 떨어진 거예요 지금. 근데 문제는 초에서는 차가 안 떨어졌다고 생각하는 것 같아요. 지금도 차가 한 곳씩 있잖아요. 천궁 하면 된다 이거예요. 천궁을 했어요. 이렇게. <laughs> 이게 천궁을 했어요. 네. 아니, 어느 데도 못 가요. 어느 데도 가면은 다 차 떨어지니까요. 포장에 의해서 차 떨어지니까 여기밖에 갈 데가 없는 거예요. 이걸 수읽기를 한 것 같아요. 제가 봤을 때 마가 이렇게 갈 때 뭐 차장에 차 안 떨어진다 이런 뜻이. 근데 여러분 이런 수가 있었습니다. 네, 마장. 네, 여기 마가 있었죠. 네, 외통입니다. 네, 이 마장이 있었어요. 쫄로 이렇게 못 먹죠. 포 때문에요. 이 쫄로도 못 막고 갈 수가 없죠. 네, 이렇게 해서 네, 제가 완승으로 이기게 되었습니다. 이 포가 이게 넘어가갖고 네, 말을 건 수가 네, 이 묘수가 된 것 같습니다. 여러분. 그래서 여러분들 이거 실전에서 한번 사용 한번 해보세요. 포가 이렇게 차가 이렇게 돌아왔을 때 포가 이렇게 넘어와서 한번 거는 수. 여러분도 한번 여기서 한번 잘 보시고, 어쨌든 이건 수가 난 겁니다. 네, 여러분 여기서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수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